이야, 저번 거에 대사량 중요한 것도 있고 분량도 만났는데 그거를 마이크를 뒤집어가지고 녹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어정쩡하게 해먹네. 아우 멍청아, 왜 그랬니? 얘 뭐야 이거? 진짜 묵혀. 내려주지? 그렇지. 뭐 인면허같이 생겨먹은 게 있어? 저 비석 같은 것도 뭐 그렇게 보이고 뭐야 저거는? 이건 뭐야? 발판인가? 뭐지? 몹들 애들은 왜 이렇게 단단하고? 조사. 수를 가려라. 그렇다면 내지는 정대는 뭔 소리야 이. 손을 대라고? 그건 뭐 어떻게 되는데? 반응이 없는데. 이거 밟으면은 아하, 발판이 움직이는구만. 그걸 다시 만지면 이거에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건가? 응. 손을 대면 발판이 정되는 위치가 아마 제자리로 돌아간다 이런 것 같은데 맞구만. 이거 다 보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맙소사. 이건 또 뭐야? 여기 감지되면은 아래서 뭐 올라와서 찌르나? 아따, 빠릿빠릿하게도 올라오네. 얘는 마녀의 시선의 경계. 뭐 대충은 알아먹겠는데 어떡하라고? 아, 아하, 작아지면 되겠구나. 이러면 안 닿잖아. 아하, 여기도 같은 내용이? 손을 대면은 마녀에게 안식을. 이러면은 광선이 안 나온다고. 간단하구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와지네. 이건 또 뭐야? 수영을 해야 되는 거야? 뭐야? 짐승의 왕인 힘을 나타내라. 그렇다면 은혜를 주지 않아? 짐승의 왕? 뭘 말하는 거지? 이런 건가? 이걸 부시라는 건가? 물병. 아, 맞는 거 같네. 물높이를 맞춰가지고 건너가라는 거네.
뭔 미로가 이렇게 길어? 뭐 아무튼 재미는 있으니까. 저 뒤에 있는 건 또 뭐가 어떻게 될라나? 좀 빨리 못 가나 이거? 거울? 여기서도 거울방을 하라고. 하하. 거울 맞지 이거? 뭐 들이대보면 알겠지. 맞네. 대신 여기는 이어져 있는 게 보이는 그런 정도인 것 같고, 뭐가 됐든 한번 들이대봐야지. 다 와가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갑자기 칼? 뭐 주면은 나야 좋다면은. 왔다, 세구마이. 이쁘구마이. 다 온 것 같네. 뭔데 이게 깃털이 날리냐? 보스라는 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음메. 어깨에 생선 대가리 달고 있냐? 쟨 뭐야 쟤? 징그럽게 쓰리. 머리가 몇 개야? 세 개? 가운데 코어 같은 거를 때려 부셔야 되는 건가? 없네. 되게 아파 보이는데. 응? 되게 아파 보이는데 친구야. 어떻게 된 거니? 그렇게 센 건 아닌가? 그냥? 아유, 그냥 들이받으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그러기 좀 만들고 싶은데 가드를 할 걸 그랬나? 이러고 있어볼래? 가드 타이밍 애매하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냐? 지금이 딜 타임 같구만. 좀 두들겨 패야지. 좋고. 아, 원킬은 힘들겠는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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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래도 어거지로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구만. 그래도 뭐 안 맞고 하는 게 좋긴 하겠다만. 빼고. 아프다, 갈린다, 갈려 막.
안 보여? 안 보여? 그러지마. 화면은 보이게 해줘야지. 아니, 뭐 방향을 갈피를 못 잡아. 이게 왜 맞아? 이상하네. 이런 걸 앞으로 두 개를 더 잡아야 된다고. 끝이지. 이 페이지 같은 건 없고. 어떻게 바로 거기 이쪽으로 내보내주네. 친절도 하셔라. 잡고 나면 저렇게 불이 들어온다고. 이번에 오른쪽으로 들어가 보자. 여기가 무슨 방이더라? 이름을 글쎄 다 까먹었네? 뭐가 됐든 쇳덩이겠지 뭐. 뭐야 이게? 퍼즐. 컨트롤러나 마우스를 조작해 원반을 돌리면 원반에 맞추어 통로가 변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발판을 직접 만들라는 거지. 요렇게 요 테두리별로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저 불 들어와 있는 게 아마 길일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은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선택은 아니구나. 그냥 돌리면 되는구나 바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니지? 저 육각형 점 모양 있는 게 이어져야지 되는 건가? 그래야지 길이 이어져 있는 그런 건가? 뭐 얼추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시간 좀 걸리겠는데. 이 문은 뭐야? 반대로 가지는 건가? 저기 왼쪽 편? 아니면 다른 곳? 어디지? 에? 뭐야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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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갑자기 에? 나한테 뭘 갑자기 에? 뭔데? 불 꺼졌네? 저 불 들어온 거지 지금? 뭐 봉인된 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들어가서 다 잡아야 된다고. 그거 참 귀찮은 것도 만들어놨다.
이렇게 해서 문을 끝내면 맞네. 오른쪽에 불 들어왔네. 그래도 뭐 천천히 하면은 다 할 수는 있는 거니까 귀찮아서가 문제지. 다 된 거지 지금? 길이 열리고 저기도 상자가 보이고 계단이 생기고. 그러면 상자 챙겨 먹을 거 다 챙겨 먹고 올라가 보자. 여긴 뭐가 들어있을라나. 태양석 이런 건가? 아니네, 창이네. 마침 잘 됐네. 뭐 파티로 빼왔으니까 끼고 또 철덩어리 잡으면 되겠지. 그래도 여기 방은 그래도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 맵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아무튼 무기는 좋은데 액세서리는 영 아니다. 그럼 파티 바꿔야지. 나와라. 가자. 이번엔 또 어떻게 생겨먹었을라나. 우와, 애매하게 징그럽게 생겼네. 뭐 잡는 법은 똑같겠지 뭐. 먼저 구경 좀 하고. 오메, 빨리 후드려 패는 게 낫겠다. 구경은 무슨 거. 오메, 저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 저렇게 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얘들아, 폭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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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제발. 아우, 야, 어우, 저 뭐야, 징그럽게 막 그늘그늘거리면서 날아와서 오네. 야, 왜 이렇게 나 만화가 없냐? 맞아, 이거 스킬 보네. 야, 야, 뭐야, 이거 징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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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야, 내 피 왜 이러냐? 내 피 왜 이러냐? 얘들아, 내가 끌려가면은 여기를 때려야 되지 않겠냐? 너무하지 않냐? 어?
오케이, 이번엔 잡으니까. 잡아야지. 뭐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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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데. 얘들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무튼 잡았으니까. 나올 땐 셋이네, 그래도. 이렇게 해서 불 하나 더 켜지고. 안 켜지는 줄 알았네. 여긴 또 무슨 퍼즐이려나? 그냥 직진길 이런 건가? 아니면 왜 물이 차있냐? 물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봐야지. 이상한 것도 있네. 원숭이 얼굴이야? 뭐야 저게? 이게 뭐야? 대좌에는 세 개의 원이 그려져 있다. 그건 뭐? 원이 뭐 어쨌다는 거야? 이건 뭐 발판 같은 건가? 아닌데? 뭐지? 여기 물 채우는 데 아니고. 아, 이런 거를 갖다 끼우라는 그런 건가? 다시. 맞구만. 끼우면 길이 열리는 거야? 뭐가 작동하는 거야? 강풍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저런 걸 타고 가라고. 뭐 다시 조사하면 뭐 꺼지는 거야? 그런 거 같네. 올라가 봐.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도 그렇게 퍼즐이나 그런 건 아니니까. 이게 여기 있다고. 귀찮게 하는구만. 비의 문장. 이걸로 뭐 물 높이라도 조절하는 거라는 건가? 뭐가 어떻게 될라나? 일단 가서 끼워봐야지. 여기구나. 비의 문장. 어떻게 되는데? 일단 비가 내리고. 진짜 물이 차오르네. 잠깐 저거 먹으려면 또 수령의 비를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귀찮게 한다 정말.
이번에는 해를 뜨게 하는 그런 건가? 어디 보자. 요걸 녹여야 되니까. 태양의 문장. 아우, 햇세다. 아, 살살 녹는다 그냥. 해수면도 없어지고. 올라가면 상자가 있고. 하하. 애들 무기는 하나씩 다 챙긴 것 같은데 이제. 그리고 기석이 있고. 장비를 먼저 그러면 갈아입혀주고. 너 이거 이제 빼야지. 왜 여태 끼고 있는 거야? 액세서리를 좀 뭘 껴주냐 근데? 오케이. 뭐 대충 갈아입혔으니까 가자. 이번엔 무슨 색이려나? 흰색이려나? 저 뭐냐? 아무튼 흰색이네. 이번엔 또 탄막을 저렇게 쏜다고? 징그럽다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아야. 어우, 야야야야. 발판에다가 뭔 짓을 하는 거야 지금. 얘들아, 두들겨 패라. 지금이 찬스다. 아, 까비. 뭐 이렇게 돌아 얘는. 어, 야야야야야.
また強くなっちまった。
뭐 어떻게 땜 잡긴 했네. 됐지? 이걸로 세 마리 다 잡았고, 그러면은 뭐 엘리베이터 같은 게 생기나? 불이 켜지고, 그러면 이제 앞에 저 땡그란 거 커다란 게 불이 들어와서 어떻게 되나? 불이 들어오네. 뭐 이상한 게 갑자기 튀어나오고.
절로 가면은 이제 아마 글다랑 맞다이를 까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정비 한 번만 하고 가자. 가는 거 맞지 이거? 응, 맞네. 마을 좀 갔다 오자 그럼. 자, 혹시 퀘스트 있니? 이제 마지막인데 아마도 진짜 있네. 여긴 두 개씩이나 있고. 아따매 마지막으로 퀘스트도 한번 싹 정리해야겠구만 이거.